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혹시 어르신들, 비가 며칠만 계속 와도 걱정이 되시지요? 집 앞 골목에 물이 고이고 지하실에 습기가 차고. 그런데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40일 동안 그것도 온 세상이 물바다가 된 이야기랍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노아의 방주 이야기인데요. 오늘은 좀 특별하게 들려드리려 합니다. 그 큰 배 안에서 함께 지낸 한 여인의 시각으로 말이지요. 바로 노아의 둘째 아들 함의 아내였던 제 이야기입니다. 저는 그때 25살이었지요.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새댁이었거든요. 시아버지 노아 어르신은 참 특이한 분이셨답니다. 늘 하늘을 올려다보시며 누군가와 대화하시는 것 같았거든요. 처음엔 정말 이상하다 생각했었는데, 아이고, 그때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몰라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볼게요. 제가 직접 보고 겪었던 그 놀라운 40일의 이야기를요. 그날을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제가 아침 음식을 준비하고 있는데 시아버지께서 갑자기 뛰어오시는 거예요. 평소에 차분하시던 분이 그렇게 흥분하신 모습은 처음이었답니다. 얘들아, 모두 모여라. 시아버지가 온 가족을 부르셨지요. 우리는 모두 마당에 모였습니다. 큰아버님 셈, 남편 함, 작은아버님 야벳, 그리고 각자의 아내들인 우리까지. 시어머니는 이미 돌아가신 뒤였거든요. 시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큰 홍수가 날 것이라고. 모든 생물이 멸절될 것이라고. 그 순간 우리는 모두 조용해졌지요. 홍수? 모든 생물이 멸절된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방주를 지어야 한다. 큰 배를 만들어서 우리 가족과 모든 동물들을 구해야 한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때 제 첫 번째 생각은 시아버지가 드디어 이상해지셨구나였답니다. 우리가 사는 곳은 바다에서 한참 떨어진 내륙이었거든요. 큰 강도 없었고요. 거기서 배를 만든다니요? 하지만 시아버지 표정이 너무 진지하셨어요. 농담하시는 것 같지 않았지요. 배의 크기는 길이가 300규빗, 너비가 50규빗, 높이가 30규빗이다. 300규빗이면 제가 걸음으로 재어봐도 한 150m가 넘더라고요. 그런 큰 배를요? 여기서요? 큰아버님 셈이 조심스럽게 여쭤보셨어요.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그렇다. 그리고 너희는 모든 동물을 암수 한 쌍씩 데려와야 한다. 정결한 짐승은 7쌍씩이다. 이때 작은아버님 야벳이 웃으며 말했지요. 아버지, 코끼리도요? 사자도요?
호랑이도 데려온다는 말씀이신가요? 하지만 시아버지는 웃지 않으셨어요. 그렇다. 모든 생물을 보존해야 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다. 그날 밤 저는 남편 함과 오랫동안 이야기했습니다. 여보, 정말 아버지 말씀이 맞을까요? 글쎄. 하지만 아버지는 평생 거짓말을 하신 적이 없잖소. 그래도 이건 너무. 일단 아버지를 도와드리자. 아버지가 그렇게 확신하시는데 뭔가 이유가 있을 게야. 이렇게 해서 우리의 방주 건설이 시작되었답니다. 다음 날부터 시아버지는 마치 다른 사람이 되신 것처럼 방주 설계에 몰두하셨어요. 어디서 그런 지식을 얻으셨는지 배의 구조며 각 방의 용도까지 세세하게 정하시더라고요. 1층은 동물들의 방이다. 2층은 우리가 살 곳이고 3층은 곡식과 음식을 저장할 곳이다. 우리 아들들은 나무를 베러 다녔지요. 잣나무로 하라고 하셨거든요. 매일 새벽부터 저녁까지 나무를 베고 운반하고 또 베고 운반하고 정말 힘든 일이었답니다. 제가 하는 일은 주로 음식 준비였어요. 힘든 일을 하는 남자들 음식 만들기도 바빴지만 더 중요한 건 방주에 들어갈 음식을 준비하는 일이었지요. 도대체 얼마나 많은 음식이 필요할까요? 제가 시아버지께 여쭤봤더니 1년은 넉넉히 준비해야 한다. 1년이라니요? 우리 가족 8명이 1년 동안 먹을 음식에 모든 동물들이 먹을 먹이까지요. 저는 매일 곡식을 말리고 과일을 말리고 나물들을 절여서 보관했답니다. 손이 부르트고 허리가 아팠지만 이상하게도 하루하루 지날수록 마음 한구석에서는 정말 필요한 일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시아버지가 하시는 모든 일이 너무 체계적이고 정확했거든요. 마치 누군가가 정말로 자세한 설계도를 주신 것 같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매일 저녁 시아버지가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마음이 경건해지더라고요. 하나님, 이 일이 정말 당신의 뜻인지 저희에게도 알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밤들이 많았답니다. 주변 사람들은 우리를 이상하게 봤어요. 어떤 사람들은 구경하러 왔다가 비웃고 갔고, 어떤 사람들은 노아가 미쳤다고 수군거렸지요. 특히 방주의 모습이 점점 드러나면서 사람들의 반응은 더 심해졌어요. 정말 거대한 배였거든요. 지금까지 본 적 없는 크기의 배가 바다도 없는 땅 위에서 만들어지고 있으니까요. 노아야, 그 배로 어디 가려고 하느냐? 홍수가 난다고. 하늘이 그렇게 맑은데. 사람들은 웃었어요. 하지만 우리는 계속 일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동물들이 저절로 모여들기 시작한 겁니다. 어느 날 아침 제가 마당에서 빨래를 널고 있는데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뭔가 규칙적인 발자국 소리 같은데 돌아보니까 코끼리 한 쌍이 천천히 우리 집으로 걸어오고 있는 거예요. 여보, 여보, 빨리 와보세요.
남편이 뛰어왔는데 코끼리를 보고는 말을 못하더라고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코끼리들이 마치 길을 아는 것처럼 곧장 방주 옆으로 가서 조용히 앉아 있는 거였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요? 시아버지가 나오셔서 코끼리들을 보시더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시작됐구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동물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다. 그날부터 정말 신기한 일들이 매일 일어났답니다. 둘째 날에는 사자 한 쌍이 왔어요. 처음엔 무서웠는데 이상하게도 그 사자들은 전혀 사나워 보이지 않았어요. 마치 순한 양처럼 얌전했지요. 셋째 날에는 새들이 날아왔어요. 온갖 종류의 새들이 방주 위에 앉아서 지저귀고 있었어요. 넷째 날에는 아이고 뱀들이 왔어요. 솔직히 이건 정말 무서웠답니다. 하지만 그 뱀들도 다른 동물들처럼 조용히 방주 근처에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매일매일 새로운 동물들이 왔어요. 호랑이, 곰, 늑대, 여우, 토끼, 사슴. 정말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동물들이 왔지요. 그런데 가장 신기한 건 평소에는 서로 잡아먹는 동물들이 한 곳에 모여 있으면서도 전혀 싸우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사자 옆에 양이 있고 늑대 옆에 토끼가 있는데도 아무 일이 없었어요. 이게 정말 하나님의 능력인가 봅니다. 제가 큰언니께 말했더니 정말 그런 것 같아. 이런 일이 사람의 힘으로 가능하겠어? 동물들을 돌보는 일도 우리의 새로운 일과가 되었지요. 매일 여러 번 먹이를 주고 물을 갈아주고 청소도 해야 했거든요. 처음엔 힘들었는데 이상하게도 점점 익숙해지더라고요. 동물들도 우리를 알아보는 것 같았어요. 특히 제가 먹이를 가져가면 반가워하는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동물들이 많아질수록 주변 사람들의 시선은 더 이상해졌어요. 저게 대체 뭐 하는 짓이야? 노아 집에 동물원이라도 차리려나? 정말 미친 게 아닌가? 어떤 사람들은 구경거리 보듯이 매일 와서 구경하고 갔어요. 어떤 사람들은 아예 가족들과 함께 소풍 나온 것처럼 와서 구경하고 갔지요. 하지만 아무도 우리가 왜 이런 일을 하는지 진지하게 물어보지는 않았어요. 그냥 신기한 구경거리 정도로 생각하는 것 같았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시아버지가 우리를 다시 모으셨어요. 이제 때가 되었다. 7일 후에 비가 내리기 시작할 것이다. 우리는 방주에 들어가야 한다. 7일 후라니요? 정확한 날짜까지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말인가요, 아버지? 그렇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 저는 그때도 반신반의했어요. 하늘은 그렇게 맑았거든요. 구름 한 점 없는 파란 하늘이었어요. 하지만 시아버지는 마지막 준비를 시작하셨어요. 모든 동물들을 방주 안으로 들어가게 하고 우리가 필요한 모든 물건들을 방주에 싣기 시작하셨지요.
그 7일 동안 정말 바빴어요. 마지막으로 확인할 것도 많고 빠뜨린 것은 없는지도 살펴봐야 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날 저녁, 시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내일 아침, 우리는 방주에 들어간다. 그날 밤, 저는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정말로 내일 홍수가 시작될까? 아니면 우리가 그냥 큰 배 안에서 바보가 되는 걸까? 새벽에 일어나 보니 하늘이 좀 흐려졌더라고요. 그래도 여전히 비가 올 것 같지는 않았어요. 아침을 먹고 나서 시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이제 들어가자. 우리는 마지막으로 집을 둘러봤어요. 언제 다시 돌아올 수 있을지 모르는 집이었어요. 제가 결혼해서 처음 살기 시작한 집이었거든요. 작은 언니가 울기 시작했어요. 정말 가야 하나요? 시아버지가 따뜻하게 말씀하셨어요. 괜찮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다. 우리는 하나씩 방주에 올라갔어요. 먼저 동물들이 모두 들어갔는지 확인했어요. 정말 신기하게도 모든 동물들이 질서정연하게 자리를 잡고 있었어요. 1층에는 큰 동물들 코끼리, 기린, 하마, 코뿔소들이 있었고 중간 크기의 동물들 사자, 호랑이, 곰, 말, 소들이 있었어요. 작은 동물들 토끼, 다람쥐, 생쥐들은 더 작은 공간에 있었고요. 2층은 우리가 살 곳이었어요. 8개의 작은 방이 있었는데 부부마다 하나씩 사용하기로 했어요. 가운데에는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었고요. 3층은 온통 곡식과 음식 저장고였어요. 정말 많은 양의 음식이 쌓여 있었답니다. 모든 사람이 들어간 후 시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방주문 앞에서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이곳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당신께서 우리를 지켜주소서. 그리고 문을 닫으려고 하시는데 세상에 문이 저절로 닫히더라고요. 우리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문이 스르르 닫히면서 완전히 밀폐됐어요. 하나님께서 직접 문을 닫아주셨구나. 시아버지가 감격하며 말씀하셨어요. 방주 안은 생각보다 밝았어요. 곳곳에 창이 있어서 빛이 들어왔거든요. 그리고 공기도 잘 통했고요. 첫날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우리는 방주 안을 정리하고 동물들을 돌보고 평범하게 지냈어요. 밖에서는 사람들이 와서 구경하고 갔어요. 방주 밖에서 웃고 떠드는 소리가 들렸어요. 노아 가족이 정말 들어갔네. 언제까지 저 안에 있을까? 홍수가 온다더니 하늘이 이렇게 맑은데. 솔직히 저도 좀 창피했어요. 정말 아무 일도 안 일어나면 어떻게 하지? 둘째 날도 셋째 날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늘은 여전히 맑았고 사람들은 계속 와서 구경했어요. 그런데 넷째 날 저녁부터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시원한 바람이었는데 점점 세져갔어요. 다섯째 날 아침에는 구름이 많이 끼었어요. 그리고 오후부터 바람이 정말 세게 불었어요. 여섯째 날에는 하늘이 완전히 흐려졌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천둥 번개가 치기 시작했어요. 일곱째 날 새벽, 드디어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보통 비였어요. 하지만 점점 세져갔어요. 오후가 되니까 정말 거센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게 비가 그치지 않더라고요. 보통은 한바탕 쏟아지고 나면 그치잖아요. 그런데 이 비는 계속 계속 내렸어요. 첫 주가 지나갈 때까지도 비는 그치지 않았어요. 둘째 주가 되어도 마찬가지였어요. 처음에는 밖에서 사람들 소리가 들렸어요. 구경하러 온 사람들이 비를 피해 돌아가는 소리, 급히 집으로 뛰어가는 소리들이 들렸지요. 그런데 셋째 주가 되니까 바깥 소리가 달라졌어요. 사람들이 공포에 질린 목소리로 소리치는 게 들렸어요. 물이 너무 많이 차오른다. 이게 뭔 일이야? 집이 잠기고 있어. 그제야 저는 깨달았어요. 정말로 홍수가 시작된 거구나. 넷째 주가 되니까 밖의 소리가 더 절망적으로 변했어요. 도와줘. 누가 좀 구해줘. 우리도 그 배에 태워줘. 사람들이 방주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필사적으로 문을 열어달라고 외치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 사람들 중에는 제가 아는 사람들도 있었거든요. 이웃들, 친구들. 시아버지, 문을 열어주시면 안 될까요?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시아버지도 얼굴이 참 복잡하셨어요. 하지만 고개를 저으셨어요. 하나님께서 문을 닫으셨다. 나는 열 수 없다. 그리고 덧붙이셨어요. 이들은 수백 년 동안 기회가 있었다. 하나님의 경고를 들을 기회가 있었다. 하지만 아무도 듣지 않았다. 다섯째 주가 되니까 방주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물에 떠오른 거지요. 정말 신기했어요. 그렇게 큰 배가 물에 떠서 흔들흔들 거리다니요. 처음엔 무서웠어요. 배멀미도 났고요. 하지만 며칠 지나니까 적응이 되더라고요. 오히려 방주가 물 위에서 부드럽게 흔들리는 게 편안하기도 했어요. 밖의 소리는 점점 줄어들었어요. 아마 물이 너무 높이 차올라서 사람들이 더 이상. 저는 생각하고 싶지 않았어요. 이제 정말 세상에는 우리밖에 남지 않은 것 같았어요. 40일 동안 비가 내렸어요. 하루도 거르지 않고 한 시간도 멈추지 않고 계속 내렸어요. 방주 안에서의 생활은 생각보다 규칙적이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동물들을 돌봤어요. 먹이를 주고 물을 갈아주고 청소를 했어요. 처음엔 냄새도 많이 나고 힘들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익숙해졌어요. 동물들도 우리에게 익숙해졌나 봐요. 제가 가면 반가워하는 것 같았어요. 특히 양들은 제가 오면 매해하면서 달려왔어요. 점심 후에는 보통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어요. 시아버지가 들려주시는 하나님 이야기를 듣거나 우리끼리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지냈어요. 저녁에는 모두 함께 기도했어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밖의 모든 생명들을 위해 기도했어요. 그런데 40일이 정말 길더라고요. 특히 20일쯤 지나니까 답답함이 몰려왔어요. 언제까지 이렇게 있어야 할까요?
제가 남편에게 물었더니 글쎄. 하지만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알려주실 거야. 가끔은 정말 답답해서 견딜 수 없을 때도 있었어요. 바깥 공기가 그리웠고 땅 위를 걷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상한 건 그럴 때마다 시아버지가 마치 제 마음을 아시는 것처럼 위로의 말씀을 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데에는 이유가 있다. 우리는 새로운 세상의 시작이 될 것이다. 30일쯤 지났을 때 저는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때 느낌이란 정말 말로 할 수 없었어요. 이 물 위에서, 이 방주 안에서 새 생명이 자라고 있다니. 남편에게 말했을 때 남편도 너무 기뻐했어요. 정말, 정말이야? 네, 정말이에요. 그날 밤 온 가족이 함께 기뻐했어요. 새로운 생명의 소식이 이 어려운 때에 얼마나 큰 희망이 되는지 몰라요. 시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계시는구나. 이 아이는 새 세상의 첫 번째 아기가 될 것이다. 40일째 되는 날, 드디어 비가 그쳤어요. 정말 갑작스럽게 그쳤어요. 그 오랫동안 계속 내리던 비가 어느 순간 뚝 멈춘 거예요. 우리는 모두 창문으로 달려갔어요. 하지만 밖은 온통 물바다였어요. 어디가 땅이고 어디가 하늘인지 구분할 수 없을 정도였어요. 이제 물이 빠지기를 기다려야 한다. 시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물이 빠지는 건 생각보다 훨씬 오래 걸렸답니다. 비는 그쳤지만 물은 여전했어요. 사방이 온통 물이었지요. 150일 동안 물이 땅을 덮고 있었어요. 5개월이에요. 5개월. 그 긴 시간 동안 우리는 계속 방주 안에서 살아야 했어요. 비 내리는 40일도 길었는데 그 이후가 더 길었다니까요. 처음 몇 주는 괜찮았어요. 곧 물이 빠지겠지 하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한 달이 지나도 두 달이 지나도 변화가 없었어요. 가끔 창문으로 내다보면 정말 막막했어요. 어디까지가 물인지 하늘과 바다의 경계가 어딘지도 모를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신기한 건 방주는 정말 안전했어요. 아무리 큰 파도가 쳐도 끄떡없었고 바람이 세게 불어도 전혀 위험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정말 정확한 설계도를 주셨구나. 남편이 감탄하며 말했어요. 그 긴 시간 동안 우리는 진짜 가족이 되었어요. 처음엔 서로 어색했던 것도 있었는데 매일 함께 지내다 보니 정말 끈끈해졌거든요. 특히 저희 세 며느리는 서로 의지하며 지냈어요. 큰언니는 요리를 정말 잘했고 작은 언니는 동물들을 잘 돌봤어요. 저는 주로 청소와 정리를 맡았고요. 동물들도 변했어요. 처음엔 불안해하던 동물들이 점점 평온해졌어요. 마치 이곳이 자기 집인 것처럼 편안해 보였어요. 사자도 양과 함께 누워있고 늑대도 토끼 옆에서 평화롭게 잠들어 있는 모습을 보면 정말 신기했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처음에 만드신 세상의 모습이 아닐까?
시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서로 해치지 않고 평화롭게 함께 사는. 제 배도 점점 불러왔어요. 아기가 자라고 있다는 게 느껴졌어요. 그런데 이 물 위에서 아기를 낳게 될 거라고 생각하니 조금 걱정도 되었어요. 다행히 큰언니와 작은언니가 많이 도와주셨어요. 둘 다 출산 경험이 있었거든요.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분명 잘 될 거야. 4개월쯤 되었을 때 시아버지가 특별한 일을 하기 시작하셨어요. 새를 밖으로 보내기 시작하신 거예요. 처음에는 까마귀를 보내셨어요. 까마귀는 나갔다가 돌아왔다가 하더니 결국 돌아오지 않았어요. 까마귀가 돌아오지 않는 걸 보니 물이 많이 빠진 것 같다. 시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일주일 후에는 비둘기를 보내셨어요. 비둘기는 저녁에 돌아왔는데 발에 아무것도 물고 오지 않았어요. 또 일주일을 기다린 후 다시 비둘기를 보내셨어요. 이번에는 비둘기가 돌아올 때 입에 감람나무 잎사귀를 물고 왔어요. 그 순간 우리는 모두 환호했어요. 나무가 보인다. 땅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정말 기뻤어요. 그 작은 감람나무 잎사귀가 그렇게 소중해 보일 수가 없었어요. 마지막으로 일주일 더 기다린 후 비둘기를 다시 보냈는데 이번에는 아예 돌아오지 않았어요. 이제 비둘기가 머물 곳이 있다는 뜻이다. 땅이 많이 드러났구나. 시아버지의 얼굴에 희망이 가득했어요. 드디어 그날이 왔어요. 하나님께서 시아버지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방주에서 나오너라. 1년하고 10일 만이었어요. 정말 긴 시간이었지요. 시아버지가 조심스럽게 방주문을 여셨어요. 그러자 따뜻한 바람이 들어왔어요. 그 바람이 얼마나 반가웠는지 몰라요. 밖으로 나가보니 세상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전에 보던 산의 모양도 다르고 강의 모습도 달랐어요. 모든 게 새롭게 변해 있었어요. 하지만 공기는 정말 맑고 깨끗했어요. 풀냄새, 흙냄새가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어요. 동물들도 하나씩 방주에서 나왔어요. 땅을 밟는 순간 모든 동물들이 기뻐하는 것 같았어요. 뛰어다니고 울음소리를 내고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였어요. 1년 넘게 방주 안에서만 지냈는데 드디어 땅을 밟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저는 맨발로 흙을 밟아보았어요. 그 부드러운 느낌이 정말 좋았어요. 시아버지는 제일 먼저 하나님께 감사의 제단을 쌓으셨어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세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사를 드렸어요. 정결한 짐승 중 일부를 제물로 드리셨지요. 그때 하늘에 무지개가 떴어요. 정말 아름다운 무지개였어요. 일곱 빛깔이 선명하게 하늘에 떠 있었어요. 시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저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표시다. 다시는 홍수로 세상을 멸하지 않겠다는 약속의 표시란다. 그 무지개를 보면서 저는 정말 감격했어요. 우리가 살아남았구나. 새로운 세상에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게 되었구나. 몇 달 후 저는 아기를 낳았어요. 건강한 아들이었어요.
이 아이의 이름은 구수라고 하자. 남편이 말했어요. 구수. 새로운 세상의 첫 번째 아기였어요. 아기를 안고 있으면서 저는 생각했어요. 이 아이는 홍수를 모르고 자랄 거야. 이 아이에게는 이 새로운 세상이 처음이자 전부가 될 거야. 그러면서 동시에 책임감도 느꼈어요. 우리가 이 새로운 세상을 잘 가꿔나가야 한다는 책임감 말이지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희의 방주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정말 꿈 같은 일이었어요. 처음에는 시아버지가 이상한 일을 하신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그 모든 일이 우리의 구원이 되었거든요. 그 긴 시간 동안 제가 깨달은 것들이 참 많아요. 첫 번째는 믿음의 중요함입니다. 시아버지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모두 홍수에 휩쓸려 죽었을 거예요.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라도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어요. 두 번째는 가족의 소중함입니다. 그 작은 방주 안에서 1년 넘게 지내면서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정말 뼈저리게 느꼈어요. 서로 의지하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격려하면서 어려운 시간을 이겨낼 수 있었거든요. 세 번째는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의 중요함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믿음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그 긴 물 위의 시간도 결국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 시간이었거든요. 마지막으로 깨달은 것은 순종의 복됨입니다. 시아버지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었어요. 때로는 하나님의 뜻이 이해되지 않을 때도 있지만 순종할 때 더 큰 복이 임한다는 것을 배웠어요. 여러분도 지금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터널 속에 있는 것 같으신가요? 그럴 때 저희 이야기를 기억해 주세요. 우리도 1년 넘게 어디로 가는지, 언제 끝날지 모르는 시간을 보냈거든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정확한 때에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특히 60대, 70대 되신 어르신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인생의 긴 여정을 걸어오시면서 많은 풍파를 겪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까지 살아오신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 아닐까요? 노아의 방주가 거센 풍파 속에서도 안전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우리도 어떤 어려움이 와도 안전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작은 나이와 상관없어요. 노아도 600세에 새로운 시작을 했거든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무지개는 비가 온 다음에 뜹니다. 어려움이 있은 후에 더 아름다운 약속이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의 무지개가 떠오르기를 기도합니다. 혹시 주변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이 있다면 노아 가족이 서로 격려했던 것처럼 서로 위로하고 격려해 주세요. 우리는 모두 같은 배를 탄 가족이니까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성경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평안한 하루 되세요.